상담한 게 많이 여러 가지 있지만 그래도 딱 쓰나미 있었거든요, 일본에. 그 원전 사고 났던 지역이 후쿠시마거든요. 그 지역에서 장사하시던 신도분이 계셨어요. 원전 사고 나기 한 달 전에 제가 가게 정리하고 한국 들어오세요. 저도 모르게 그렇게 자꾸 유도를 하더라고요. 그런데 그분이 참 믿음이 있으시니까 네 알았습니다. 그리고 가게 처분하고 정리하고 한국에 붙일 거 붙이고 이제 비행기를 타는데 센다이 공항에서 딱 하루 전에 원전 터지기 하루 전에 센다이 공항에서 아마 아시아나 항공이었을 거예요. 그거 타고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날라왔는데 바로 그 다음날 쓰나미가 터져가지고 센다이 공항까지 물에 다 잠겼어요. 그죠? 나는 모르는데 그 신령님은 아셨던 것 같아요. 나는 내가 뭘 하는지 솔직히 잘 몰라요. 근데 그분은 아는 거죠. 점 볼 때도 제가 무슨 말을 어떻게 하는지 모를 때가 많거든요. 저는 모르는데 그분은 아시는 거죠. 저는 알지만 모르는 거예요. 그렇게 진행을 하시더라고요.